안녕하세요. 심플한 관심 주식 채널입니다. 오늘 시장을 주도했던 메인 키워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케이씨티씨 전 시간에 이제 티몬 관련된 수혜주, 대표적인 게 이제 쿠팡하고 네이버죠. 어, 그 중에 이제 쿠팡 관련된 케이씨티씨, 또 동방이 어, 물류 관련주 중에 이제 가장 강하게 움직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상한가 간 종목들 보시면 이제 바이오가 다 들어가 있죠. 셀리드부터 해서 펀타, 진단키트까지. 그래서 제약, 바이오, 진단키트 관련주들이 어, 상위에 제약 바이오 섹터가 아주 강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이재명이 지지율이 좀 어, 상승하고 있다는 소식으로 이 대양금속이 이제 어, 가장 이제 이십육 퍼센트 가량 높은 상승률을 보였고, 그 외에 이제 제약, 네이처셀, 뭐 치매 관련주, 또 진단키트 관련, 관련주들, 또 요 프리엑스 바이오, 또 어, 뭐 요런 그 조선 쪽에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뭐 요런 종목들이 아주 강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뭐 이 시장을 현재 주도하고 있는 섹터는 앞으로 구월 달에 이제 금리가 인하될 걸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구월 이후에. 그러면서 제약바이오가 지금 칠, 팔월에 가장 강하게, 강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파, 어, 구월 달까지 계속 이런 상승세를 이어갈지 제약바이오 섹터 한번 잘 필터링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전 시간에 이어서 이제 제약바이오 관련주 중에 ADC 관련된 종목 뭐 심플하게 몇 종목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요 에이디씨, 이 에이디씨란 항체 약물 접합제를 뜻하는 말로, 이 몸속에서 바이러스와 싸우는 항체에 약물을 직접 붙여서 치료해주는 기술을 말합니다. 그리고 다른 정상세포의 영향을 최소화하면서 암세포만을 선택적으로 직접 타격할 수 있는 유도미사일 항암제라고도 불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차세대 항암 기술로 각광받고 있는 기술이 바로 ADC 관련 기술입니다. 어, 그리고 이 세계 ADC 시장 전망을 보시면 어, 연평균 약 십칠 점 오 퍼센트씩 성장해서 이천삼십일 년 삼백사십칠억 달러 규모로까지 급속히 커질 걸로 예상되고 있는 시장이 바로 이 제약 ADC 시장입니다. 어, 그리고 오늘 요 관련된 종목, 먼저 첫 번째 종목은 리가켐바이오. 어, 리가켐은 오리온 계열사로 주요 사업 영역은 신약 연구개발 분야 중 차세대 항암 기술인 ADC 기술입니다.
어, 그리고 이 핵심 사업 모델은 신약 개발의 적정 단계에서 국내 제약사의 기술 이전을 통해서 수익을 창출하는, 창출하는 게 이제 주요 사업 모델이고, 최근에 대장암, 고형암 대상 ADC 치료 후보 물질을 얀센에 기술 수출을 했습니다. 그리고 리가켐바이오는 글로벌 ADC 치료제 개발사 중에서 가장 연구개발 파이프라인을 많이 보유한 글로벌 일 위 기업입니다. 리가켐. 어, 리가켐 차트를 보면 계속 이제 우상향을 했었고, 요 팔만 원대에 한번 찍은 이후에, 어, 최근 들어서 이제 이십일선에서 조정받고 있었습니다. 재차 요 반등을 할지 리가켐바이오. 두 번째 에스티팜. 에스티팜은 동아 소시오그룹 계열의 씨엠오 방식의 신약 원료 의약품, generic 원료 의약품 제조 판매 사업을 영위하고 있고, 올리고뉴클레오타이드 제조 씨디엠오 아시아 일 위, 글로벌 삼 위 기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주요 매출처는 동아 에스티, 동아제약이고, 리가켐 바이오와 항체약물 접합체 linker 제조 공정 공동 연구 및 제조 위탁 계약을 체결했던 에스티팜. 세 번째 삼성바이오로직. 바이오의약품 위탁 생산 씨디엠오 세계 일 위 기업입니다. 미국 머크, 지에스케이, 얀센, 아스트라제네카, 노바티스 등 열두 곳을 주요 고객사로 보유하고 있고, ADC 대표 주자인 리가켐바이오, 계속 이제 리가켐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리가켐바이오와 씨디오 신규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그리고 또 최근에 삼성물산과 천오백억 원 규모의 삼성 라이프 사이언스 펀드를 통해서 스위스 ADC 개발기업 아라리스에 지분 투자를 했습니다. 삼성바이오로직. 어, 삼성이 지금 이제 구십만 원대에 이제 안착을 해서, 어, 계속, 어, 칠월 이후에 계속 이제 우상향하면서 사부작되고 있고, 앞으로, 어, 백만 원대에 도달할지, 어, 구월달 안에 요 백만 원에 도달할 수 있을지가 관건인 삼성바이오로직. 어, 네 번째 알테오젠. 알테오는 ADC 기술을 이용해 유방암, 위암, 항체 약물 접합체 표적 치료, 치료제인 에이엘티 피 칠을 개발하고 있고, 알테오젠은 꿈의 항암제로 불리는 항체 약물 접합제를 에스씨 제형으로 개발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에서 아직 성공한 회사는 아직 없고, 에스씨 제형이란 기존에 이제 정맥을 통해서 주사하는 주사제와는 달리 이 허벅지 또 복부에 직접 주사를 해서 약물 투약 시간을 단축을 하고, 또 장기간 투약을 피-, 투약이 필요한 약물은 약국에서 구입해서 자택에서 자가 투여할 수 있는 아주 편리함을 갖추고 있는 이 에스씨 제형입니다. 글로벌 시장에서는 이제 알테오젠, 할로자임 두 개사만이 이 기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에스씨 제형 대장주 알테오. 어, 다음 차트. 예, 알테오가 최근에 좀 약간 이제 버벅대고 있습니다. 여기서, 어, 이 매집을 착실히 이제 이루어 놨고, 어, 요게 이제 강력한 저항대가 되면서, 어, 상승세를 이어갈지, 그래서, 어, 코스닥 대장주 일 위 기업으로 등극할지 뭐 알테오젠 한번 잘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 에이비엘바이오 이중항체 에이디씨를 포함한 차세대 혈액암 에이디씨를 개발 진행 중인 에이비엘바이오. 여섯 번째, 종근당. 종근당은 시나픽스로부터 ADC 기술을 이전받아 이중항체 씨디케이 칠공이, 칠공삼 임상 일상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오늘 요 ADC 관련주 한번 여섯 종목 알아봤고, 어, 그 외의 종목으로는 이제 한미약품, 유한, 안국, 에스티팜, 삼진제약, 동아에스티 뭐 이런 기업들이 또 ADC 관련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뭐 최근 들어서 이제 가장 좋은 게 이 코로나가 이제 계속 확진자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코로나 관련된 진단키트, 코로나 백신 관련주 뭐 연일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제약바이오 섹터 앞으로 구월까지 집중적으로 필터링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